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보라, 네게 노하던 자들이 수치와 욕을 당할 것이요 너와 다투는 자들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이 될 것이며 멸망할 것이라. 네가 찾아도 너와 싸우던 자들을 만나지 못할 것이요 너를 치는 자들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허무한 것 같이 되리니 이는 나 여호와 너의 하나님이 네 오른손을 붙들고 네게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할 것임이니라.
버러지 같은 너 야곱아, 너희 이스라엘 사람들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너를 도울 것이라. 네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이니라. 보라, 내가 너를 이가 날카로운 새 타작기로 삼으리니 내가 산들을 쳐서 부스러기로 만들 것이며 작은 산들을 겨같이 만들 것이라. 내가 그들을 까 부른즉 바람이 그들을 날리겠고 회오리 바람이 그들을 흩어버릴 것이로되 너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겠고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로 말미암아 자랑하리라.
어머니가 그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너의 저주는 내게로 돌리리니 내 말만 따르고 가서 가져오라. 그가 가서 끌어다가 어머니에게로 가져왔더니 그의 어머니가 그의 아버지가 즐기는 별미를 만들었더라. 리브가가 집안 자기에게 있는 그의 맏아들 에서의 좋은 의복을 가져다가 그의 작은아들 야곱에게 입히고 또 염소 새끼의 가죽을 그의 손과 목에 매끈매끈한 곳에 입히고 자기가 만든 별미와 떡을 자기 아들 야곱의 손에 주니.
야곱이 아버지에게 대답하되 나는 아버지의 맏아들 에서로소이다. 아버지께서 내게 명하신 대로 내가 하였사오니 원하건대 일어나 앉아서 내가 사냥한 고기를 잡수시고 아버지 마음껏 내게 축복하소서. 이삭이 그의 아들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네가 어떻게 이같이 속히 잡았느냐. 그가 이르되 아버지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순조롭게 만나게 하였음이니이다. 이삭이 야곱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가까이 오라. 네가 과연 내 아들 에서인지 아닌지 내가 너를 만져보려 하노라. 야곱이 그 아버지 이삭에게 가까이 가니 이삭이 만지며 이르되 음성은 야곱의 음성이나 손은 에서의 손이로다 하며.
네, 오늘 본문에는 자기를 향해 이스라엘이 자신 국가를 향해 버러지라고 비하합니다. 아니, 엄마가 기껏 배 아파서 낳고 너를 낳고 미역국까지 먹었는데 너 스스로 버러지라니, 너 자존감이 낮아도 너무 낮은 거 아니야? 그런데 이렇게 버러지 같은 제이콥이, 야곱이, 이 MZ세대가 아플 수밖에 없는 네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저는 그것을 창세기에서 네 가지 이유를 찾았는데요. 첫 번째, 버러지 같은 야곱은 두려움을 너무 빨리 느끼기 시작했어요. 너무 어린 나이에, 젊은 나이에 가족의 균열이 생기고 두려움을 빨리 느끼기 시작했고요. 두 번째, 열정페이. 그래서 열정을 막 강요합니다. 나 때는 말이야 시키면 다 했어 라고 라반 얘기하는데 야곱은 또 이게 달라요, 세대가. 그건 삼촌 때 얘기죠. 우리는 달라요. 이렇게 야곱은 얘기합니다. 그리고 미래에 대한 공포가 바로 야곱이 아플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그래도 삼촌 라반 때는 농사라도 잘 됐지, 목축업이라도 잘 됐지. 지금은 뭡니까? 우리가 비빌 언덕이 없습니다. 너무 미래에 대한 외삼촌 딸 라헬과 레아와 내가 결혼해서 지금 12지파의 조상 12아들이 있는데 12아들 학비 보내고 하루 세끼 먹으려면은 보통 월급 갖고 안 되는데 이게 외삼촌 동네 라반의 이 아람 지역의 부동산 폭등하고 있죠. 물가는 오르고 있죠. 미래가 아주 그냥 불확실하다는 거죠. 마지막 네 번째, 야곱 자녀가 아파서 엄마도 아프다. 사실은 이거는 거꾸로 봐야 됩니다. 사실 환자는 야곱이 아니라 엄마였던 겁니다. 엄마가 아팠고 엄마가 결핍이 있었고 엄마가 그것을 자기랑 너무나도 닮은 야곱에게 주입하고 강요하고, 나는 이렇게 살았으니까 너가 보상해줘야 돼. 어? 네 아빠 이삭 가는 데마다 우물 막혔던 거 알지? 이삭 말고 네가 나를 보상해줘야 돼. 네 블레셋 사람이어서 우물 사업 막아버리니까 싸우지도 않고 그냥 여보 그냥 옆으로 가자 이렇게 얘기하고 아주 시아버지랑 똑같아 그냥 아주. 어? 그러니까 야곱 네가 나를 좀 도와줘야 돼. 그러니까 엄마는 이 야곱에게 자신의 미래를 투영합니다. 네 성공이 바로 엄마 성공이야. 리브가가 아팠기 때문에 사실은 야곱이 아팠던 거죠. 자, 야곱 세대가 아픈 첫 번째 이유부터 좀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야곱은 두려움을 너무 어린 시절부터 빨리 느끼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모든 두려움의 시작은 가정입니다. 모든 문제의 근원은 집안입니다.
아빠 이삭 있고요. 엄마 리브가가 있어요. 그리고 야곱의 형 에서입니다. 그리고 나, MG, 야곱, 동생. 두려움의 근원은 어디로부터라고요? 저기 뭐 밖에 옆 나라가 아니고 바로 우리 가정에서 시작된 엄마의 편애로부터 그것이 시작됐습니다. 엄마 입장에서도 할 말은 있습니다. 엄마 리브가는 적극적인 여성이었고 엄마 리브가는 계획적인 여성이었습니다. 반면에 아빠 이삭은 그리고 또 몸에 털도 많았습니다. 그래서 아빠는 몸에 털이 많다 보니까 자기랑 닮은 첫째 아들 에서가 밖에 나가서 화살로 잡아온 양고기를 별미를 만들어서 오면, 아, 역시 우리 첫째 아들 아빠 닮아서 막 가슴에 털도 막 많고, 와, 포르투갈의 루이스 피구구나. 너 막 털이 막 그냥 막 여기 손등에도 막 <gasps> 세상에 어쩜 그렇게 아빠랑 유전자가 똑같니? 그럼 에서는 아빠 맛있게 드세요. 그럼 둘이 너무 잘 맞아. 근데 리브가는 에서를 볼 때마다 답답합니다. 아, 막 저기 우리 남편 집안 유전자 막 나 너무 이해가 안 돼. 생각하고 생각하고 생각을 해봐도 얘는 왜 이렇게 나랑 사고방식이 달라. 근데 둘째 야곱은 소꿉놀이 하는 것도 어쩜 그렇게 나 어렸을 때랑 똑같은지. 엄마 리브가는 자꾸만 자기도 모르게 야곱에게 눈이 가게 되고 아빠 이삭은 에서에게 눈이 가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가정에는 조금씩 균열이 생깁니다. 그러다가 결정적으로 그 균열을 와장창 깨뜨리는 사건이 발생하는데 그게 바로 창세기에 나오는 엄마 리브가의 장자권을 자기랑 잘 맞는 둘째 아들인 야곱에게 건네준 그 사건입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가정이 완전히 뒤집어지죠. 엄마 리브가는 굉장히 철두철미한 여성이었어요. 그것이 27장 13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죠. 시작. 어머니가 그에게 이르되 따르고 가서 가져오라. 이 리브가의 성격이 나오죠. 야곱의 엄마 리브가 엄마 말대로 해. 엄마가 계획할 테니까 엄마 말대로 해. 그러니까 통제하는 여성의 전형이었습니다. 한 단계 앞서가는 여성의 그 모델이 리브가였어요. 그러니까 엄마 입장에서 엄마 리브가가 욕구가 발화되는 그 통로가 바로 아들이었습니다. 엄마가 하고 싶은 게 있어. 근데 그게 남편으로는 엄마의 욕구가 그 투영이 안 되니까 야곱에게 장자권을 주려고 지금 작전을 짜는 겁니다. 아빠는 늙었습니다. 나이 들었어요. 이게 눈도 침침합니다. 그러니까 야곱에게 야, 네가 형인 척하고 여기 엄마가 염소털 붙여줄 테니까 너가 형인 척해. 목소리도 형처럼 얘기해.
아빠 나 왔어요 이렇게 얘기하지 말고 아빠 나 왔어요 이렇게 목소리도 형인 척해. 그러면 너가 이 집안의 장자권을 가져갈 수 있어. 아빠가 축복한 대로 말대로 그 말대로 돼서 너는 아빠의 양떼, 소떼, 염소떼 그 목축업 산업을 너가 가업을 이어받을 수 있어. 엄마 말대로 해. 엄마 누구야? 엄마 계획 철저해. 엄마 말대로 해. 그런데 야곱이 주저합니다. 나 저주받으면 어떡하지? 엄마 나 저주받으면 좀 무섭지 않아? 야곱이 이렇게 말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신명기 27장 18절에는 모세 율법 중에 맹인에 대해서 이렇게 놀리는 사람에 대해서 이렇게 저주가 기록되어 있어요. 에발산에서 선포한 겁니다. 신명기 27장 18절, 맹인에게 길을 잃게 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해라. 맹인에게 뭐 장난치지 마라, 맹인에게 거짓말하지 마라. 그럼 백성들은 아멘 뭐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신명기 27장 18절의 율법을 알고 있었던 야곱으로서는 아빠가 지금 눈이 침침한데 아빠를 속여서 장자권을 빼앗는다? 아, 이렇게 해도 되나? 라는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 뒤로 스토리는 여러분이 다 알고 계십니다. 별미를 만들어요. 아빠가 좋아하는 형 레시피를 그대로 가지고 와서 형 레시피대로 만듭니다. 그리고 에서의 털을 붙입니다. 염소 가죽을 붙여요. 이 모든 것이 누구 계획입니까? 엄마의 계획입니다. 자, 엄마는 계획을 합니다. 그런데 계획할수록 이상하게 꼬입니다. 계획할수록 형제 간에 이상하게 미묘한 감정 균열이 생겨요. 그리고 야곱은 저주를 두려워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결국 형이 무서워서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멀리 차 타고 도망갑니다. 첫 번째 두려움이 바로 이런 거예요. 어렸을 때부터 가족의 균열이 생기고 다 가족은 해체되고 자기는 형이 죽일까 봐 도망갈 수밖에 없었던 그 사연. 그때부터 어린 나이에 야곱은 두려움을, 그리고 그 두려움은 그대로 야곱의 또 다른 이름인 이스라엘로 두려움이 계속 이어지기 시작해요. 그래서 야곱의 이후 결혼 생활, 자녀 출산 후에, 그리고 나중에 아들인 요셉을 잃은 후 야곱의 두려움은 계속 자신을 힘들게 합니다. 야곱, MZ가 아플 수밖에 없는 두 번째 이유가 바로 뭐라고요? 그 열정페이. 라반의 회사에 취업을 하게 되죠. 엄마와 이제 형제 집안이었기 때문에 그 라반이라는 외삼촌은 목축업 자산가입니다. 자, 그런데 이 외삼촌 라반이 오랫동안 야곱을 출근시켜 놓고선 월급을 10번이나 바꾸는 일이 발생해요. 그거에 대해서 창세기 31장에 보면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야곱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외삼촌, 외삼촌 왜 내 월급을 10번이나 바꾸셨습니까? 31장 41절에요. 외삼촌, 나 처음에 계약한 대로 이루어지지 않았잖아요. 왜 내 페이를, 월급을 10번 바꾸는 겁니까? 불공정의 아이콘 외삼촌 임명합니다. 이렇게 라반을 향해서 10번이나 월급을 속인 거짓말로 계약서를 쓴 것을 항의합니다.
라반은 얘기합니다. 야, 라헬, 레이첼이랑 결혼하는 대가로 시급 9,620원 주면 됐잖아. 시급 9,620원에다가, 근데 외삼촌 저 야근도 했는데요. 야근 수당 어디 갔어요? 야, 너 그냥 뭐 지금 뭐 인턴이라고 해. 인턴이라고 생각하고 그냥 일해. 아니 외삼촌, 이거는 지금 주 69시간도 아니고 제가 지금 지난주에 주 80시간, 90시간까지 일했습니다. 지난달, 지지난달에 연차도 못 썼습니다. 거의 지금 제가 노예 아닙니까? 그런데 월급을 10번이나 속입니까? 계약서에 써있던 아롱박이 양떼, 점박이 염소떼 이거 한 달에 몇 마리씩 준다는 거 어디 갔습니까? 야곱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외삼촌 왜 내 월급을 10번이나 바꾸셨습니까? 31장 41절에요. 외삼촌, 나 처음에 계약한 대로 이루어지지 않았잖아요. 왜 내 페이를, 월급을 10번 바꾸는 겁니까? 불공정의 아이콘 외삼촌 임명합니다. 이렇게 라반을 향해서 10번이나 월급을 속인 거짓말로 계약서를 쓴 것을 항의합니다. 라반은 얘기합니다. 야, 라헬, 레이첼이랑 결혼하는 대가로 시급 9,620원 주면 됐잖아. 시급 9,620원에다가, 근데 외삼촌 저 야근도 했는데요. 야근 수당 어디 갔어요? 야, 너 그냥 뭐 지금 뭐 인턴이라고 해. 인턴이라고 생각하고 그냥 일해. 아니 외삼촌, 이거는 지금 주 69시간도 아니고 제가 지금 지난주에 주 80시간, 90시간까지 일했습니다. 지난달, 지지난달에 연차도 못 썼습니다. 거의 지금 제가 노예 아닙니까? 그런데 월급을 10번이나 속입니까? 계약서에 써있던 아롱박이 양떼, 점박이 염소떼 이거 한 달에 몇 마리씩 준다는 거 어디 갔습니까? 지난달에 월급 뭐였죠? 아롱 점박이 양 2마리. 네, 저는 2마리밖에 못 받았습니다. 열정페이. 완전 이거 저는 노예 취급을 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야곱의 또 다른 이름인 이스라엘은 바벨론 그리고 앗수르의 노예로 끌려가기 시작합니다. 야곱이라는 MZ가 아플 수밖에 없는 세 번째 이유는 바로 미래에 대한 공포입니다. 그렇게 야곱은 오랫동안 첫째 딸, 둘째 딸 7년 더하기 7년 곱하기 12, 7 곱하기 2 하니까 14년을 일하고 또 거의 거기다가 6년, 7년가량을 더해서 20년 넘게 외삼촌 집에서 열정페이로 봉사했지만, 그러나 남은 게 재산이 뭡니까? 12자녀, 그 외에 주택도 삼촌이 안 줘, 자동차도 안 줘. 그러니까 딸 데리고 자식들 데리고 야반도주를 합니다. 여기서 더 이상 못 살겠다. 외삼촌 밑에서 더 이상 열정페이 못하겠다. 외삼촌이 뒤돌아오죠. 그날 밤에 외삼촌의 꿈에 하나님이 나타납니다. 이방신상을 믿고 가정의 드라빔이라고 창세기에 나와 있거든요. 드라빔을 섬겼던 라반의 집에 하나님이 나타나신 거예요. 너 야곱 건들지 마.
그게 내 자녀야. 내가 걔 이스라엘로 세울 거야. 그리고 이스라엘로부터 12지파가 나올 거야. 그러니까 라반이 놀라는 겁니다. 야곱을 만나서 얘기합니다. 야, 내가 너 잡아갈라 그랬더니 새벽에 그냥 간밤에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너 건들지 말라고 하더라. 내가 하나님이 누군지 모르겠는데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 있다는 건 내가 이제 알겠다. 너 그냥 놔줄 테니까 그냥 가라. 그때 야곱이 얘기합니다. 나 안 건드리겠다는 약속 하나 해주세요. 계약서에 사인 지장 한번 찍어주세요. 그래서 돌무더기를 쌓아놓고 외삼촌이 쓰는 그 나라 말로 여갈 사하두다, 증거의 무더기, 그 동네에다가 돌을 이렇게 싼 거예요. 이렇게 세 번째 아플 수밖에 없는 이유가 미래에 대한 공포. 그런데 그 미래에 대한 공포 속에서 하나님은 외국인 아람 사람 입에서 여갈 사하두다, 증거의 무더기. 나는 하나님 안 믿는데 너를 보니까 뭔가 누가 함께 하는 것 같아. 증거의 무더기. 이렇게 미래에 대한 공포 속에서 한 줄기 빛, 이게 나오는 거죠. 마지막 네 번째, MZ 야곱이 아픈 이유는 바로 자녀가 아파서 엄마도 아프다. 사실 환자는 엄마다 라는 겁니다. 이렇게 야곱이 방황하게 된 시작, 이유, 여기에는 누가 있나요? 엄마가 있었습니다. 이 모든 계획을 처음에 엄마가 짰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엄마가 짠 계획으로 인해서 가족 내 균열이 생겼습니다. 엄마 리브가, 그 리브가가 아팠고 그 리브가가 오랫동안 사랑하는 아들, 나랑 너무 닮은, 어떻게 저렇게 나랑 닮았을까라고 너무 사랑했던 아들이 떠나서 마음 아리게 오랜 세월을 이렇게 아슴풀의 구름을 보며 오늘 오나 내일 오나 모레 제대하나, 이렇게 엄마가 외로웠기에 야곱도 외로웠습니다. 아프고 외로운 인생, 어렵게 임신했는데 내성적인 남편은 열심히 우물 사업한다고 출근했는데 그 우물도 자꾸 옆에 블레셋 사람들이 와서 막아버리고 그렇게, 근데 다행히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물을 옮길 때마다 그 우물이 다시 터지는 역사를 보여주셨고, 나는 그렇게 그냥 남편이랑 대화가 깊지 못했지만 그래도 나랑 닮은 야곱이랑 대화가 이어지면서 야곱을 의지하고 야곱이랑 밀착관계를 형성했는데 야곱은 지금 떠났어. 그러니까 엄마는 외로운 겁니다. 나는 누구랑 이 마음을, 속마음을 털어놔야 돼. 이렇게 엄마의 상처가 곧 아들의 상처요, 아들의 아픔이 엄마의 아픔이요, 엄마의 외로움이 아들의 외로움이 될 때, 그때 야곱, 즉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의 이사야 41장에 그 말씀이 내려집니다. 그것이 바로 41장 10절입니다. 함께 읽어보죠. 시작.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렇게 이사야 41장 10절, 우리 MZ 야곱 MZ 세대들이 아플 때마다 먹어야 되는 약, 약 중에 약, 이사야라는 약. 41장 10절, 두려워하지 마. 내가 너와 함께 할 거야. 놀라지 마. 미래에 대해 불투명하지? 야곱처럼 열정페이 해봤지? 두려워하지 마. 내가 오른손으로 너를, 왼손도 아니야, 오른손으로 널 구원할 거야. 이렇게 야곱, 즉 이스라엘에게 새로운 시대를 약속하십니다. 가족 균열되었던 그 경험, 뿔뿔이 흩어져서 고시원에 살아봤던 그 경험, 그리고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떠나 반역의 시간을 보냈던 그 시간들, 하나님을 떠나 야곱이 하나님이 베델로 가라 그랬는데 베델로 이사가, 베델 수택동에 가면 교회가 있어, 거기로 이사가 돼. 하나님 싫어요. 제가 계획할게요. 이것도 엄마 닮아서 내가 계획할게요. 내가 엄마한테 배운 건 계획뿐이니까 엄마처럼 내가 계획해서 수택동 말고 북쪽에 세겜으로 이사 갈게요. 가만 있어봐. 하나님 계획보다는 내 계획이 더 철저한 것 같은데? 그래서 세겜으로 갔더니 세겜에서 그 지경 그 사단이 나서 그때서야 다시 베델로 이사를 갑니다. 야, 베델로 가자. 거기 하나님께 세례받았던 그 시간, 하나님 만났던 그 시간, 어렸을 때 엄마 손잡고 교회 가서 주일학교에서 막 율동하던 그 시간으로 돌아가자. 내가 도대체 몇 년 동안 하나님 떠나서 살았냐. 다시 하나님께 돌아가자. 이렇게 야곱은 결단하게 되는 겁니다. 그제서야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나 너 안 놔. 나 하나님이야. 너 세겜으로 도망가려고 했지? 안 놔. 너 세겜에서 영원히 정착하고 싶어 했지? 너의 계획과 비전은 베델이야. 그런데 왜 자꾸 세겜으로 가라 그래? 이렇게 하나님이 오른손으로 붙들고 계시는 겁니다. 그때 야곱은, 이스라엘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버러지 같은 너 야곱아, 너희 이스라엘 사람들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너를 도울 것이라. 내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니라. 아, 이스라엘은 벌레라는 단어를 하나님에게 투영하면서 자신들의 처지를 지금 돌아보는 거예요. 우리 이렇게 살았지? 야, 완전히 옛날에 그냥 거기 세겜에 거기서 벌레같이 살았지? 바닥을 한번 우리가 겼었지? 하나님 없이 엄마처럼 계획 철두철미하게 짜서 세겜에서 사업 한번 대박 해보겠다고, 거기서 그냥 드라빔 섬기며 우상 섬기며 잘 살아보겠다고 했지만 세겜에서 우리 바닥 한번 기어봤지? 벌레처럼 살아봤지? 그래서 이사야 41장 14절은 버러지같은 야곱아라는 하나님의 음성으로 번역해서 들었던 겁니다. 아, 우리 옛날에 이랬구나. 버러지 같은 너 야곱 MZ야. 이게 무슨 의미예요? 벌레같이 바닥을 기었던 너희를 내가 회복할 거야. 구속할 거야. 속량할 거야.
속죄할 거야. 씻어줄 거야. 마지막 14절의 마지막 줄에 나오는 구속자라는 단어입니다. 그게 구속자, 속량자. 이것은 구속자라는 단어는 바로 노예시장에서 온 용어입니다. 뭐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아, 하나님의 것이구나. 하나님의 것이고 하나님이 사단의 그 노예시장에서, 하나님 없는 그 암흑의 노예시장에서, 하나님이 없고 스올로 갈 수밖에 없는 그 스올의 현장에서 야곱을, 이스라엘을 들어서 사단의 세계에 핏값을 지불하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핏값으로 사온 겁니다. 나는 이미 지불했어, 핏값으로. 십자가에서 핏값으로 지불했는데 왜 자꾸 아직도 노예시장에서 살아? 왜 아직도 자꾸 노예라고 착각을 하니? 그러니까 구속자라는 단어 안에 내가 너를 구원했다, 구속했다, 속량했다라는 단어가 바로 야곱과 이스라엘 그리고 오늘날을 사는 성도들이 더 이상 노예 시장의 노예 신분으로 살지 않아도 된다라는 의미가 들어있습니다. 시급 9,620원의 노예로 20년 살았습니다. 열정페이의 노예, 죄의 노예, 세겜의 화려함을 쫓아갔던 우리 딸, 우리 아들, 하나님 모른 채 그냥 세겜 방식으로 살아가겠고 세겜 방식의 유행을 따라가겠고 세겜 방식의 청바지를 입어보겠다라고 했던 우리 딸 디나, 그 죄의 노예에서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셨군요. 우리 아들 시몬과 레위는 여동생 복수하겠다고 노래방 들어가서 칼부림 폭력 사태 일으키고, 우리 집안 완전히 벌어집니다. 우리 집안 완전히 벌어집니다. 여러분, 이미 우리는 승리가 보장된 그 싸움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 거예요. 여기 앉아있는 뭐 MZ세대뿐만 아니라 우리 집사님들, 권사님들, 장로님들, 두려움, 절망, 자존감, 낮은 바닥을 쳤던 그 시간, 하나님과 동행할 때, 하나님 말씀에 운명을 걸 때 바로 존재의 변화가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그 존재의 변화에 대해서 오늘 본문 마지막 15절에는 타작기라는 단어를 꺼냅니다. 15절, 보라 내가 너를 이가 날카로운 새 타작기로 삼으리니 네가 산들을 쳐서 부스러기를 만들 것이며 작은 산들을 겨같이 만들 것이라. 아, 벌레 같다라고 스스로 사색했던 버러지 같은 MZ로 자랐던 야곱에게 새 타작기예요. 타작기가 뭡니까? 옥수수 타작기, 옥수수 탈곡기. 옥수수 넣으면 막 두두두두두 돌아가면서 옥수수가 막 쏟아져 나오는, 뭐 보리 탈곡기, 겨 탈곡기, 쌀 탈곡기. 여러분, 이미 우리는 승리가 보장된 그 싸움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 거예요. 여기 앉아있는 뭐 MZ세대뿐만 아니라 우리 집사님들, 권사님들, 장로님들, 두려움, 절망, 자존감, 낮은 바닥을 쳤던 그 시간, 하나님과 동행할 때, 하나님 말씀에 운명을 걸 때 바로 존재의 변화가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그 존재의 변화에 대해서 오늘 본문 마지막 15절에는 타작기라는 단어를 꺼냅니다.
15절 보라, 내가 너를 이가 날카로운 새 타작기로 삼으리니 네가 산들을 쳐서 부스러기를 만들 것이며 작은 산들을 겨같이 만들 것이라. 아, 벌레 같다라고 스스로 자책했던 버러지 같은 MZ로 자랐던 야곱에게 새 타작기예요. 타작기가 뭡니까? 옥수수 타작기, 옥수수 탈곡기. 옥수수 넣으면 막 두두두두두 돌아가면서 옥수수가 막 쏟아져 나오는, 뭐 보리 탈곡기, 겨 탈곡기, 쌀 탈곡기. 그러니까 야곱과 이스라엘 주변에 있었던 늘 그를 압박하던 세력 앞에서 큰 산들, 작은 산들, 15절에 나오는 산들을 쳐서 부스러기를 만들 것이며 작은 산들을 겨같이 만들 것이라. 이스라엘 옆에 있었던 그 산들, 바벨론, 앗수르, 북쪽에 러시아, 남쪽에 일본, 서쪽에 중국, 이런 주변에 있는 산들을 쳐서 부스러기를 만들 것이며 작은 산들, 우리 주변의 훼방자, 질투심을 유발하게 하는 그 세력들, 나를 자꾸 비교하게 속삭이는 그 더러운 영들, 이런 틈바구니에서 내가 살아남을 수 있나? 라고 자책했을 때 하나님이 너를 내가 새 타작기로 삼을 것이야. 옥수수만 집어넣으면 다 탈곡될 거야. 너 그동안 바벨론에 눌려 살았지? 포로기 때 많이 눌려 살았지? 너 그동안 많이 친척들 가운데 비교의식으로 눌려 살았지? 아니야. 이제 너의 존재는 변화될 거야. 너를 앞으로 내가 옥수수 탈곡기로, 새 타작기로 쓸 거야. 하나님, 제가 이번 타석에서 안타 칠 수 있을까요? 3번 타자는 이종범이고 5번 타자는 이승엽입니다. 근데 중간에 저를 갑자기 4번 타자로 핀치 히터로 세워놓으면 저 어떻게 하라는 얘기입니까? 이종범 안타 치고 도루하고 이승엽 홈런 56개 치는데 저는 뭐예요? 첫 타석 헛스윙, 두 번째 타석 헛스윙, 세 번째 타석 헛스윙, 네 번째 타석에서 역전 3런 홈런. 이게 야곱의 인생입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야곱, 즉 야곱의 이름이 이스라엘로 바뀌는데요. 이스라엘의 네 가지 상처와 불만을 우리는 살펴보았어요. 첫 번째, 두려움. 가정 균열로부터 시작된 그 두려움. 두 번째, 라반의 집에서 했던 그 열정페이. 세 번째, 미래에 대한 막연한 공포심. 그리고 네 번째, 엄마가 아프니 나도 아프다. 엄마 때문이야 이게, 막 이렇게 자책했던 시간들. 그런데 오늘 이사야 41장은 얘기합니다. 이러한 야곱과 야곱의 또 다른 이름인 이스라엘의 구조를 바꾸는 힘은 어디서 올까요? 인간은 바꿀 수 없어요. 지금 이 구조를 바꿀 수 없습니다. 뭐 정치, 이념, 이데올로기, 체제, 절대로 이런 걸 안 바뀝니다. 오직 성경은 하나님의 오른손으로 내가 너를 구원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야곱 주변의 구조를 바꾸는 힘은 바로 하나님의 오른손입니다. 그럼 우리의 역할은 뭘까요? 야곱, MZ의 역할은 뭘까요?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부터 시작됩니다. 인정하십시오. 거기에서부터 역사의 구조가 뒤집어집니다. 오늘날 여기 앉아있는 야곱 세대 청년 여러분, 그리고 앉아 계신 부모님, 그리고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 역사 속에서 만들어진 그 두려움과 편애의 역사, 모든 시간들을 치유하시고 회복하시고 구조를 바꾸시는 전능자 하나님께 운명을 걸어보십시오. 그 운명이 여러분을 이끌어 가실 것입니다. 이 시간 같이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안에 거하라. 함께 고백합니다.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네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 놀라지 말라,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한 번 더 고백합니다. 나의 안에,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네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 놀라지 말라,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나의 안에 거하라.